데데 케레베 셴베레바 레자라 카라라 샨다라바 라보도도 쿠로셴데레바 캬바샴바라바야보 셰레베레베 마파바가바 샴바야바 에세테테 케레베 야바 샤바바바 야바카라 샨다라바라바 리제데데 케레데데 셰테데데 야카라바 샤바바라바 레베데 케레베 셰베레베 바카라부 셴바야바 리잔데 테레베레베 야바샤타카야바 리자바야라 카라보 셴데레베라바. 아버지 여름의 시간 오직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라바시아데데 케레데베 셰베야 카라보 샴바바바 리자데데 케레베레베레베레바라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금요 예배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성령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오직 성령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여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는 모든 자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이렇게 금요 예배 오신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환영할 뿐만 아니라 저희 본교회에 계시는 존 톰슨 목사님, 감독 목사님을 대신해서 여러분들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성장하자라는 제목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히브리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지금 그라고 여기서 나온 것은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고 했어요. 자, 우리 말씀 계속해서 우리가 매주마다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우리 2021년도 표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식에서 계속 자라가라 라고 했는데 그 영적 성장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우고 있어요.
아멘.
근데 그 영적 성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고 했어요. 온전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이제 온전하게 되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될 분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도 예수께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으니까 우리 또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우리가 말씀을 순종하면서 따르는 고난이나 그런 것들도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운다고 했어요. 그리고 순종을 배워서 어떻게 돼요? 온전하게. 그러니까 즉 순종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이렇게 순종한다는 것은 순종하면서 계속해서 말씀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말씀을 듣기만 하고 이렇게 뭐 만약에 주일날에 아니면 금요예배나 뭐 수요예배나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그냥 그걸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 말씀이 경험이 되는 거예요. 내게 되는 거예요. 즉 그 말씀이 내 음식이 되는 거예요. 음식을 먹고 그것이 내 안에 영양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하고 성숙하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말씀 히브리서 5장 같은 장에 있어요. 그 바로 이어서 11절부터 14절 본문 말씀 바로 뒤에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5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자, 여기 바로 읽어서 예수께서 온전하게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는데, 근데 지금 바로 이어서 오는 말씀이에요. 11절부터 보니까 그러니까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았는데, 근데 그 멜기세덱에 관하여 우리가 할 말이 많다. 너희한테. 너희가 아직도 듣는 것이 둔하고 말씀을 빨리빨리 먹고 자라서 누구에게 전해줘야 되는 자들인데, 선생이 돼야 되는데 아직도 그냥 젖이나 먹는 어린아이들처럼 있다는 거예요. 왜? 왜 그랬을까요? 13절에 보니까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그러는 거예요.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은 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 말씀을 경험하지 못했고 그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계속 젖이나 먹는 어린아이처럼 있는 거예요. 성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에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라고 하면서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말씀을 순종해서 경험을 하면 그것이 내게 영양분이 되고 그래서 장성한 자로 성장하고 성숙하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장성한 자가 되어서 선악을 분별할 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고 그래서 그 말씀이 경험이 되면 나에게 영적 성장과 성숙을 가져온다는 거죠. 자, 우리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에서 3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자, 우리가 이거 주일날 이제 톰슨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던 이야기인데, 우리가 입술을 제어하는 것, 입술을 제어하는 것과 영적 성장은 관련이 있다고 했어요. 이 말씀을 읽었었는데, 말에 실수가 없는 자, 그러니까 입술을 잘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 라고 했어요. 근데 바로 3절에 의해서 보니까 그 뜨그닥뜨그닥 하는 말 있죠? 우리가 말의 입에 왜 재갈을 씌우냐, 왜 재갈을 물리냐, 왜냐하면 바로 뒤에 나와요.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린다고 했어요. 그래서 입에 재갈 물리는 것, 입을 조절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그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입에 재갈 물리는 것, 입을 제어하는 것과 순종하는 것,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서 영적 성장과 성숙이 이루어져서 온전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말씀 한 군데 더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베드로전서 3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4절에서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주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자, 여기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보면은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 육체적인 아내와 남편과의 관계도 포함되는 이야기지만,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봐야 할 것은 아내와 그냥 육체의 관계가 아니라 영적으로 볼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랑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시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남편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내를 우리 믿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그러면 5절에 보니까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단장했다고요? 순종함으로. 우리가 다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남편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여기 다시 읽어보면은 자기 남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 우리가 단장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단장을 왜 해요? 이제 나중에 거룩하고 깨끗이 단장하고 예쁘게 입고 꾸며서 마지막 잔치에 참여하고, 그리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 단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단장하는 거, 그 과정이 우리가 계속해서 순종을 함으로 그 단장을 하는 과정이 되고, 그리고 온전하게 되는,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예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자신을 단장하게 되고, 그리고 성장하고 영적 성장하고 성숙해서 온전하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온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실생활에서 예를 좀 들어보면은 부모님이 우리 자식들에게 밥을 잘 먹으라고, 또는 핸드폰 하지 말고 빨리 자라고, 빨리 푹 자라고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위험한 거는 만지지 말고 위험한 데 가지 말라고 하고, 그런 것들을 왜 지시사항을, 왜 그런 명령을, 왜 지시사항을 줄까요? 자식들을 위해서죠. 자식들이 잘 먹어야, 잘 자고 잘 먹어야 잘 클 거 아니에요. 잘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위험한 데 가지 말라고 하면은 안 가야 다치는 곳 없이 문제 없이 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또 왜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아니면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왜 너희가 주변의 사람들을 잘 섬기고 배려하고 또 온유하고 절제하고 그런 것들을 왜 가르칠까요? 예절을 왜 가르칠까요? 예의를 왜 가르칠까요? 이 아이가 자라서 성장하고 성숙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이 아이 스스로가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지시사항을 주는 거죠. 이거 너 혼자 먹지 말고 같이 나눠 먹어. 이렇게 지시사항을 주는 거죠. 배려를 배우게 하는 거죠. 그렇게 배려를 배우게 함으로써 이 아이가 성장하고 성숙한 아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성품이 발달하고 성장하고 성숙한 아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시사항을 듣고 어떻게 해야 돼요? 따라야 돼요. 만약에 지시사항을 받았는데 따르지 않으면 성장하고 성숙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이거 줬는데 음식 줬는데 나눠 먹어, 친구랑 나눠 먹어, 아니면 이거 친구한테 양보해봐 이렇게 했는데 안 따라요. 나는 나만 먹고 나만 그냥 이렇게 이기주의하고 그렇게밖에 나밖에 몰라요. 그러면은 성장하고 성숙한 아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잘 따라야, 순종해야 그 말씀을 경험하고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제 금요일인데 돌아오는 주일이 부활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금요 예배는 성금요일로서 이제 부활절을 앞두고 예수께서 죽으신 죽음을 기억하는 날인데, 근데 우리가 단순히 그냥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예수께서 피 많이 흘리시고 고통당하시고 그래서 너무 슬퍼, 막 슬픔에만 잠겨서 그렇게 있으라고 하는 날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께서 어떻게 고난을 당하셨는지, 왜 고난을 당하셨는지, 오늘 아까 말씀 봤죠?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다고 했어요. 예수께서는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신 거예요. 자, 우리가 말씀 하나 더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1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가 여기 2장 5절에서 11절 읽어보니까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 했어요? 예수께서는 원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자체이신데 그렇게 본인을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본인을 낮추셔서 어떻게 하셨다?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그 죽기까지 복종한다는 말이 뭐예요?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자, 오늘 예수께서 죽으신 그것을 기억하는 날인데 예수께서 죽으심, 예수의 죽으심, 그 죽으심은 뭐라고요? 하나님께 복종하시는 의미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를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이 영적 성장과 또 관련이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 말씀을 통해서 톰슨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성장하면 우리가 영적 성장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고 했죠. 그쵸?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됐는데 여기도 보니까 예수께서 죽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9절부터 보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를 지극히 높여 예수를 지극히 높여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고 마지막 11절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했어요. 자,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성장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고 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8절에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는 온전하게 되셨고 아까 히브리서 5장 본문 말씀이죠. 8절에서 10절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게 죽으심으로 복종하심으로 하나님께 복종하심으로 본인도 온전하게 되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어요? 11절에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다 보면 우리가 온전해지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도 예수께서 본을 보이신 것과 같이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경험해서 나에게 영적 성장이 되고 성숙이 되고 내 삶에도 열매가 맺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하나님 아버지께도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항상 하나님 말씀이 오면 그 말씀을 듣고 끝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시고 삶에서 순종하시는 복종하시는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정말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나 영혼이 그 말씀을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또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Father, I pray in the name of Jesus that you grant us your grace, O God, as we have heard the word today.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아버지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말씀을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순종하고 내 삶에 적용하고 그 말씀을 정말 그 말씀을 항상 순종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양식이 되고 그리고 그러므로 나의 영혼이 성장하고 성숙하고 아버지 예수를 더욱더 알아가고 예수를 더욱더 경험하고 아버지 온전하게 되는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That Father, we'll be obedient to your word. Your word has made us understand today that, Father, we are supposed to be obedient to your word. And Father, apply the word so that we may grow thereby. That Father, we desire your word, O God. Father, even as Jesus Christ obeyed till death on the cross, and you lifted him, and that you caused every knee and every tongue to give praise and glory to you and to declare that he is God and to confess that Jesus is God.
아버지 그것뿐만 아니라 나에게 내가 온전히 성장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그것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You, Father, you are entreating us today to be obedient unto death.
아버지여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Father, we pray let us receive your word and be obedient unto death in the name of Jesus.
아멘. 네. 오늘 이 시간에 같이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예수를 아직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구세주로 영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죽음을 하신 이유는, 죽음을 당하신 이유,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심도 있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받아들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예수께서 저를 위해서, 나 영혼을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또 다시 살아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합니다. 또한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저를 항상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제 안에 주인 되어 주셔서 영적 생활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그 말씀을 경험하고 삶 속에 적용하여서 영적 성장과 성숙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신 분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복된 영광의 국제교회에 함께 같이 예배하고 싶다면 저희 교회 웹사이트 www.mybgim.com www.mybgim.com으로 방문하셔서 거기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나 이메일 등 문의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셔서 보시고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도 답변을 드리고 같이 함께 예배도 하고 교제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